오늘 다니엘 이야기 들었죠? 네. 다니엘 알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누굽니까? 아, 뉴진스의 다니엘 있어요. 아니, 그 다니엘 아니고 사자 굴에 들어갔는데 사자가 잡으면, 아, 알겠다, 알겠다. 뭘 알아요? 아, 그 사자는 고기를 안 먹나 봐요. 아니고 사자 굴에 들어갔는데 천사가 사자의 입을, 아, 사자의 입을 다 꼬매버렸다. 사자가 입을 열어서 다니엘을 잡아먹지 못하도록 지켜줬고, 다니엘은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사자가 득실거리는 그 굴 안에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반대로 다니엘보다 쉬운 상황인데도 믿음을 지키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도마. 아, 알겠다, 알겠다. 뭘 알아요? 우리 집에도 도마 있어요. 아니, 그 도마가 아니고, 아, 우리 엄마가 요리할 때 도마 쓰던데. 그 도마 아니고, 이 도마는 예수님의 허리에 창자국이 있는지 그걸 확인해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고 해요. 성격이 이상하네. 진짜로 그래서 예수님이 도마 앞에 나타났고 도마 보고 손을 넣어보라고 했어요. 도마가 진짜로 손을 넣었을까요? 안 넣었을까요? 안 넣었어요. 넣지 못했어요. 감히 창자국에 손을 넣지 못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죠. 너는 본 것으로도 믿지 못하는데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되다. 믿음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실제로 보지도 못해도 믿는 것, 그게 복된 것입니다. 맞나요? 근데도 왜 우리는 이 믿음을 한 번씩 잃어버릴 수밖에 없냐? 그거는 베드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배를 들으라고요? 아니, 베드로라는 제자가 있는데 예수님이 풍랑 가운데서 걸어오시는 걸 보고 용기를 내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저도 물 위로 걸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해서 최초로 물 위를 걸은 사람. 그리고 몇 발짝 걸어가다가 예수님께로 걸어가다가 파도를 보고 겁에 질려. 에이, 파도 보고 뭐가 겁에 질려. 그냥 파도가 아니고 집채만한 파도. 와, 진짜 무섭다. 집채만한 파도가 와서 겁에 질려가지고 풍덩 빠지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어려운 일이 찾아올 수 있어요. 사자처럼 무서운 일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도 있고 집채만한 파도 같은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닥칠 수 있습니다. 그때 사자를 보거나 집채만한 파도를 보면 우리는 그걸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눈을 살짝만 옆으로 돌리면 사자의 입을 막고 있는 천사, 힘이 아주 세구만. 천사가 눈에 보일 거고, 집채만한 파도가 다가올 때 살짝만 옆으로 보면 예수님이 그 옆에 서 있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면 그 어려움에 집중하지 말고 그 옆에 나를 지키고 있는 천사, 그 옆에 나와 함께하고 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줄 수 있습니까?